여러분 안녕하세요, 다행입니다. 오늘은 여학생이라도 사랑하고 싶어 라는 노래인데요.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후후! 잠들림인데 완전 예쁘죠? 아, 너무 좋아. <laughs> 미쳐버리겠어요. 초우님도 완전 귀여워요. 아, 너무 귀여워. 중간에 있는 거는 누군지도 모르겠는데 도티님의 여자 버전? 근데 은근 도티님이 여자 버전을 하면 이 정도일 것 같아요. 너무 이쁠 것 같은데. 네, 그러면 한번 시작해봅시다. Let's go! 파, 노, 분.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진짜 카와이예요, 카와이. 카와이는 귀엽다는 뜻이에요. 아, 하나, 둘, 셋, 넷. 아름다위 남자나 바이바이. 가력한 요조숙녀. 사장님의 가르침도 너무 어렵다고요. 하야이 들어 다 들어온 말 해도 늦지 않아. 너 공학하기 전엔 별로 다 없었지. 따뜻했던 봄날에 온난다는 남자반에게 빨간 나의 얼굴을 지금 봐봐 커질 것만 같아. 너와도 사랑해도 안 된다고요. 내 어디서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 그렇게 해도 어지러워요. 그 따윈 정말 시끄러워. 오늘은 내 마음을 듬듬에 살며시 벗었어요. 은밀하게 있을까? 이라도 사랑하고파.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하나 둘 셋 넷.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오늘은 첫째중이는 빠이빠이. 나는 유학생의 감정 고백할래. 그 남자 멋져요 유치하다고. 하이 와기요 안녕하세요. 너무 해주세요. 난 안 되나요? 다시 들어와서 말해볼까. 난 저 친구 각순이 다다다다다 뛰어더니 너그 속에 네가 놀라서 너도 역시 라이벌인 거냐. 너와도 사랑해도 너무 가득해. 그거이는 점점 고이지만 그대로 저거이라 어지러워요. 지를 따윈 너는 그러워. 점점 내 위로 내 마음 신을 받지요. 은밀하게 돈을까 신이라도 사랑하고파 사랑하고파. 한주 중 땡 자는 중. <laughs> 각순이 각순아 각순아.
각순이 <laughs> 얘기하네요. 침 질질. <laughs> 귀엽다. 아, 너무 귀여워요. 갓도그. 나는 이제 몰래 보는 소문. 말도 안 돼. 생각이 들 놔둘 순 없어요. 마음은 드디어 진짜 날 마음을 것 같아. 아, 눈 어지러. 그래도 시간이 안 된다고요. 절대로 말려라 제발 시끄러워요. 정말 극혐이야. 웃고 있지만 그대로 나도 사랑하고파 고파 살아야 됐다. 언제나 이렇게 나나나나나나나 하나 둘 셋 넷 나나나나나나나나나나 하나 둘 셋 넷 나. 네, 일단 됐고요. 이번엔 좀 신나고 좀 재밌는 노래 없을까요? 내려봐요. 이용덕. 에이, 영상 찍을 때는 안 되나. 이용덕 검색하면 재밌는 게 많이 나. 아, 이거 치킨 쪽이고. 네, 재밌대요. 먼저 한번 들어봅시다. 들어봤는데. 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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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새하얀 속살에 육즙이 가득한 갈색 튀김옷에 짭짤한 그 맛은 8,000원에 싼 가격에 때를
하얀 속살에 가득한 이름은 치킨 치킨 먹고 싶다. 치킨 먹고 싶다. 치킨 먹고 싶다. 치킨 먹고 싶다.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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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양념 반 프라이드 반
치킨! 치느님이죠. 후라이드 대경, 간장 대경이다. 파태경.
두툼한 속살에 매콤한 핫소스까지 빨간 양념을 바른 그의 몸은 1,000원 더 비싼 한국인의 입맛을 채워주는 그의 이름은 양념
치킨.
치킨
먹고 싶다. 치킨 먹고 싶다. 치킨 먹고 싶다. 치킨 먹고 싶다. 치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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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치킨 후라이드 반 무는 많이. 와, 치느님 짱인데?
가득한 갈색 튀김옷에
네, 됐네요.
8,000원에 싼 가격에 배를 채워주는 그녀의 이름은
치킨, 치킨. <laughs> 맛있겠네요. 지금 밥을 먹었는데 계속 먹고 싶어요. 형 치킨 맛있게 먹는 방법? 밥은 먹었는데 더 먹고 싶어요.
Fry that chicken, fry that chicken, finger licking, finger licking. And everybody want a piece of my chicken, my Sunday fried chicken, finger licking. You hear me?
Cook some chicken. Cook some chicken. Cook some chicken. Cook some chicken. Cook some chicken.
저 이거 들었는데 되게 <laughs> 재밌었어요. 이거 추천하고 싶어요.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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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you. Fuck you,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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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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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fuck you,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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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uck you, fuck you, 그, 그. 엔드네요. 되게 짧은데 재밌다. 그냥 이게 끝이에요. 이것도 재밌던데. 멍구야 생일 축하해. 그래. <laughs> 선물도 준비했다고. 정성 들여 포장한 건데 부질없구만. 이게 뭐야? 이게 뭐야? 목방울이야. 고양이 방울. 얼른 해봐. 귀여울 거야. 난 이런 거 안 해. 하기 싫다고 너나 해. 딴따란. 아!
뭐야, 왜 저래? 카와이. 입감 목방울이 뭐라고? 요이! 간식 다 왔다. 마지막 저기 귀여워. 목방울 최고. 지나친 귀여움으로 인한 사망. 목방울 진짜 귀여웠지? 맞아, 맞아. 헐. 먹방울 내 코에서. 아, 귀엽다. 솔직히 귀여운 거 맞네요. 네, 여러분. 일단 끝났고요. 그러면 여러분 좋은 추억 되세요. 좋아요, 구독 꾹꾹. 플리즈.